음. 교수님, 일단 저희가 인터뷰를 두 가지 준비했는데 그 두 가지가 버전이 달라요, 교수님. 하나는 교수님께서 벤처 중소기업학과의 교수로서 약간 창업을, 창업 쪽 분야를 가르치는 교수로서의 인터뷰 하나랑, 그리고 교수님이 기존에 창업을 해왔던 그런 창업자로서의 인터뷰 두 가지입니다.
음, 음,
뭐 먼저 하시겠어요, 교수님?
알겠습니다.
음.
뭐 먼저 괜찮으실까요?
아무거나 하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창업자 편 먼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어, 교수님이 했었던 창업이나 어떤 창업을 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에 대해서 뭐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창업자로서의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창업자 버전.
네.
네.
창업자 버전.
<laughs>
<laughs> 창업자는 자기소개를 하라고?
창업자 버전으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창업자 버전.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창업가를 꾸는, 꿈꾸는 기업가 김용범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좋은 시간 내게 되었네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끝이에요. 뭐, 뭐, 뭘 원하는, 뭘 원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저희가 원했던 건 뭔가 이런 거였어요.
어.
아, 안녕하세요. 전 누구누구고, 전 지금까지 뭐 이런 창업을 해봤던 경험이 있고, 뭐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요.
네, 맞아요.
음.
아, 그런 느낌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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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laughs> 교수님 최고.
아니, 컨셉이 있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저는, 어, 스포츠본이라는 창업을 했고요. 은퇴 선수하고 일반인을 매칭해주는 플랫폼 사업을 했다가 지금은, 어, co-founder한테 모든 것들을 일임하고, 네, 일반인으로 있는 기업가를 희망하는 청년입니다. 네, 김용범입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이어서.
어. 그러면 교수님께서 그 스포츠 본이라, 본이라는 스타트업을 어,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이 스포츠본이라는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어, co-founder를 만나서였어요. 그 co-founder가, 어, 저랑 같이 그 공부하는 친구였는데, 저는 이제 경영학 쪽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었고, 그 친구는 아이티 쪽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사실은 그 흔히 얘기하는 선출, 그래서 배구 선출. 네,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 어, 배구를 엘리트 체육으로 하다가, 네, 부상을 당해서, 어, 제대로 못하게 됐고, 그래서 공부로 중간에 전향을 했는데, 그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까 은퇴 선수들의 삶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은퇴 선수는 이승엽 선수나 뭐 차범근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내가 프로팀에 가지 못하거나 혹은 그 운동으로 대학에 진학을 못하게 되면 그 친구들은 이미 그 열일곱 살, 여덟 살 때 은퇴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사회는 이걸 너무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생계를 어떻게 유지하지? 이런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은퇴 선수들이 잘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좀 살려서 레슨을 하면 어떨까? 아, 그리고 일반인들도 참 레슨하기 어려운데 그런 종목들이 있거든요. 배구 배우고 싶으면 어디 가는지 모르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아, 그럼 이런 니즈들이 좀 있겠다 싶어서 요 창업을 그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네, 이렇게 스파크가 팍 튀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깔끔.
<laughs> 교수님. 어, 그러면 어, 그 스포츠 보는 창업을 했을 때 초기에 어떤 준비들을 하셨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궁금합니다.
아, 스포츠본을 가장 처음에 했을 때는 원래는 저희가 굉장히 가볍게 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운 좋게 정부 지원 사업에 덜컥 이렇게 선정이 되고 나서 바로 정식적인 비즈니스처럼 런을 하기 위해서 홈페이지 어플리케이션을 일단 만드는데 최대한 많이 했었고요. 그것과 동시에 이 은퇴 선수들 풀을 관리해야 되는데 어, 은퇴 선수들이 많이 그 co-founder를 통해서 어느 정도 풀은 있었는데 중요한 게 이제 장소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업이라는 게 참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사업을 할 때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았던 장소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나 학교에서 있는 공공체육시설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서울시 조례를 까보니까 어, 상업적 용도로 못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빌릴 수 있는 체육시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민간에서만 운영하는 체육시설을 빌리고자 하니 비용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음,
잘 빌려주지도 않고요. 아, 그래서 은퇴 선수들이 자신이 강의를 하고 싶어, 레슨을 하고 싶어더라도 할 수가 없구나 라는 걸 느끼게 돼서 일단 그런 체육시설을 일단 셋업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확보한 그 레슨하는 친구들은 테니스랑 배구였는데 또 다양한 종목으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또 다양한 종목들의 농구 선수들도 만나고 뭐 축구 선수들도 만나고 그 선수들을 만나는 쪽은 주로 co-founder가 했었던 것 같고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 또 같이, 그러니까 모든 팀이 같이 했죠. 네, 여러 가지 준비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사업이라는 게 단순히 내 생각대로 굴러가지 않은 게 내가 모르는 그 사업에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얽혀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 그런 이해관계자들과의 조치들, 협의하는 것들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너무 답답하죠.
<laughs> 그러면 어, 교수님께서 그 스포츠 부문을 하실 때 어, 뭐 실패 경험이라던가 아니면 힘들었던 점, 엄청 힘들었던 점, 뭐라고 해야 되죠? 그, 그리고 그걸
아, 스포츠본을 하는 당시에는 정말 좋았어요. 네. 사실 기업가가 되는 게 아주 어렸을 때부터 hidden desire였고 막상 이렇게 기업의 대표로서 여러 군데서 피치도 하고 만나면서 또 워낙 co-founder나 직원들이 좋았기 때문에 어, 좋은 추억하면서 살 수 있었는데 그 특정한 계기로 인해서 이제 내가 그 기업을 나오게 될 때 그때 좀 굉장히 안타까웠죠. 그러니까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대부분 이제 교직에 전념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업을 co-founder랑 기존에 있는 직원들한테 그냥 일임하고 나올 수밖에 없던 그리고 사실은 그 워낙 그때 제가 이 교직이랑 창업을 같이 하면서 어느 한 군데에 이제 온전히 정신을 못 쓰다 보니까 또 많은 부분 팀원들이나 co-founder가 나 대신 고생했던 것도 있고 또 그렇게 돼서 많이 커뮤니케이션 못 하다 보니까 또 섭섭한 것도 서로 생기게 되면서 굉장히 미안했죠.
음.
그래서 나는 사실 그들이 그렇게 힘들지 몰랐지만 알고 보니까 내가 너무 큰 잘못을 하고 있던 거야.
음.
가장 큰 거는 나는 그 팀원들을, 창업 팀원들을 많이 배려했다고 생각했는데 나만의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허심탄회한 얘기를 하고 나서 결국은 뭐 이렇게 화해하고 좋게 끝나긴 했지만 그게 너무 힘들었고 나 때문에 내 팀원들이, 우리 팀원들이, 우리 팀원들이 상처를 받았던 것들이 가장 슬펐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아, 내가 참 모자란 사람이구나. 나는 굉장히 창업을 했을 때 모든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고 아, 난 좋은 씨이오가 될 수 있어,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어라고 해서 그 창업팀을 세팅하고 했을 건데 너무나 인간적으로도 미성숙했던 것 같고, 예.
음.
그리고 또 행동들이나 이런 언사들이 그들에게, 팀원들에게 또 상처가 됐다고 하니까 너무 미안했던 것 같아요. 예. 그때가 가장 슬펐던 것 같아요. 예. 뭐 사업이 끝나고 나서 한동안 지냈던 사람들이 아, 나 때문에 상처를 받고 있었구나 라는 거.
음.
예.
음.
그랬습니다. 갑자기 되게 진실게 나가네요.
<laughs>
<laughs>
교수님 가장 그러면 창업을 하면서 좋았던 점.
아, 좋았던 점은 사실 그 뭔가를 계속 성취하는 게 있었어요.
창업에서 좋았던 점.
그러니까 많은 이해관계들이 얽혀 있었는데 그걸 하나둘씩 그 매듭을 풀어갈 때 그 팀원들과 같이 그런 기쁜 순간들을 공유할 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음.
음.
우리 같은 경우에 컬링 사업을 했거든요. 컬링 레슨을 했는데 정말 어렵게 장소도 확보해서 태릉선수촌에서 국가대표들이 하는 그 컬링장에서 컬링 레슨을 열었는데 그게 성황리에 잘 마치게 되고 또 기업에서 그런 컬링 레슨을 어, 받고 싶다고 요청이 많고 그래서 처음으로 비투비 영업 뚫었을 때 그때 하필 그 전화를 받을 때 모든 창업 팀원들이 같이 있었거든요.
음. 오. 오. 어.
그때 완전 환호했죠. 예.
음.
그렇게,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가는 그 순간들을 공유할 수 있는 팀원들이 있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좋다. <laughs> 그러면 교수님께서 그 창업자로서 일궈낸 가장 큰 성과가 뭐가 있을까요?
아, 성과요?
네.
제가 낸 성과는 글쎄요. 사실 제가 낸 성과라기보다는 뭐 그 팀이 낸 성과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고요.
음.
뭐 일단은 뭐 그렇게 음, 정부 지원금의 사업도 딴 것도 있고 또 그렇게 컬링 레슨을 잘 셋업 시킨 거. 사실 이거는 그 co-founder랑 창업팀 역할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냥 매니지먼트에 관련된 위주 일만 했었던 것 같고 뭐 중요한 거는 이제 그들이 그렇게 사업을 잘 할 수 있도록 조력한 정도?
음.
저는 약간 조력자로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대표보다는. 네.
음.
이제서야 이제 그런 걸 이제 생각해보는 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창업자 평급?
어, 참.
<laughs>
<laughs> 그래서 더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십니까?
어, 그 창업자로서, 아,
창업자로서 마지막 한마디.
음.
창업자로서 우리 창업팀도 안 본 지 오래됐는데 여전히 창업 잘하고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그 회사 다른 회사로 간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때 어, 내가 미안했던 것 다시 한번 미안하게 생각하고 <laughs> 영상 편지인가요?
음. 음.
아, 이런 거 정말 싫어하는데 네, 어쨌든 네, 여러분 창업은 팀이 가장 중요합니다. 팀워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네, 남을 끝까지 배려하는 창업팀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음. 오케이.
그래요. 그렇게 마무리하시죠.
네.
네. 아.
아이고.